안녕하세요. 순이네흑염소입니다. 네, 더운 여름 날씨에 많은 분들 잘 넘어가시길 바라면서 이번 시간은 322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이번 시간부터 한 5번, 6번에 걸쳐 가지고 쭉 보시면 화면이 안 넘어갔네. 장면. 농사로에서 나온 염소 관련된 내용입니다. 염소 기르기 관련된 내용인데, 농사로 같은 경우에는 농촌진흥청에서 운영하는 농업인 기술 포털인데, 보시면은 뭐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염소 기르기 관련된 내용 쭉 한번 훑어보고 저 개인적으로 공부하기 위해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는 차원입니다. 뭐 제가 누구를 가르칠 만큼 뭐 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고, 단지 제가 개인 공부하는 거를, 글을 읽어보는 거를 한번 녹음해 가지고 뭐 듣기 싫은 목소리지만 목소리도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어떻는가 내용도 한번 검증도 해보고 하는 차원에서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순서는 염소 사육시설, 그 다음에 방목과 목책, 그 다음에 염소의 특성 및 전망, 그 다음에 염소의 번식, 그 다음에 염소의 사양관리, 그 다음에 핵심 사양기술 해가지고 파트별로 나눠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염소의 사육시설 관련된 내용입니다. 보시면 농사로는 농업기술 포털이고 농업기술에 대한 공유 네트워크고 농촌진흥청에서 나오는 자료들입니다. 뭐 염소뿐만이 아니고 농업 관련된 많은 자료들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염소 사육시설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 축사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염소 축사를 어떻게 하느냐 따라 가지고 일이 좀 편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한데, 염소 축사가 어떤 건지 구조하고 형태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은 뭐 염소가 좋아하는 거는 뭐 일반적인 뭐 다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아무래도 뭐 습기, 가스 싫어하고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거 좋아하고 뭐 그걸 안 해줬을 경우에 병이 좀 온다 뭐 이런 내용들이니까 한번 참고를 하시고, 자, 축사를 시공하기 전에 검토를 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인데, 사료를 어떻게 급여할 것인가, 그 사료 주는 일이 염소 키우는 데서 가장 큰 일 중에 하나인데, 실제 이걸 잘 설계를 못 해 놓으면은 아주 시간이 많이 들어가고 일이 힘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사료 해가지고 노무사료 어떻게 준비하고 저장을 해 둘 것인가. 그 다음에 육성축, 키우는 염소들, 그러니까 젖대기, 젖을 떼고 난 이후에부터 성축이 되기까지 어디에서 사육을 할 건가. 그 다음에 수컷은 어디에서 사육할 것인가. 환축, 환이라는 말은 병원, 환자인 사람으로 치면 그건데, 병든 염소는 어느 장소로 격리해 가지고 사육할 것인가. 그 다음에 재분 작업, 그러니까 똥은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염소 축사가 이제 사육 규모에 따라 가지고 방목형인 경우도 있고, 방목형인 경우에는 지붕을 어떻게 하고, 사사형, 이거 다른 말로 가두리식이라고 해도 큰 차이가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좋은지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높이를 어떻게 하고 둘레를 어떻게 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염소 축사를 짓기 전에 한 번 정도 읽어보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자기 하고자 하는 농장에 맞게끔 하는 게 이거는 어느 정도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각 개별 각 농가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참고로 각 농장에 맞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울타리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느냐는 보통 이제 1.2m, 1.5m 정도 바닥에서 높이는 게 좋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현재 보고 있는 게 이제 파이프로 지은 판넬형 염소 사육인데, 위에 이제 있고 요 칸막이 구분해 가지고 우리식으로 하면은 가두리식이라고 통상 얘기를 하는데, 좀 현대화된 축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염소 내 외부 시설로 해가지고 내부의 급이 시설인데, 여기에 보면은 염소 키우는 사람은 노동력에, 그러니까 시간의 62%가 사료 주는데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설계해 놓으면은 좀 힘이 덜 들고 좀 시간을 빨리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성축이 공간이 한 마리당 0.4배가 사료 먹이는데 필요한 공간이다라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참고로 하시고, 일단 사료 주는 시설하고 그 다음에 물 주는 거 급수, 그 다음에 이제 새끼 놓을 때 분만 시설, 요게 축사의 중요한 세 가지 시설입니다. 급수는 뭐 일단 물을 주고 자동 급수기를 하면 가장 좋은데, 주의해야 될 거는 남부지방은 그렇게 겨울에 뭐 영하로 많이 안 내려가는 지역도 있는데 중부지방은 얼지 않도록 이걸 잘 해야 될 것 같고, 물이 빠지는 퇴수구도 잘 설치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만시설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는데, 있는 경우에는 이제 좀 잘 분리를 해가지고 잘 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결국 새끼 폐사율이 염소농장의 수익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쭉 한번 살펴보는 게 좋다라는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 외부 시설은 운동장인데, 운동장도 뭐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정도 수준, 여름에 더우니까 좀 뭐 그늘이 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물, 꼭 운동장에도 물을 공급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울타리인데, 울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상의 경우에 뭐 1.2에서 1.5m 정도로 해갖고 철망으로 둘러주는 게 가장 무리 없이 관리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저도 비교를 제 농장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 울타리는 뭐 이 정도 큰 무리 없이 갔고, 운동장도 급수 시설까지 다 했고, 이 분만시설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기존 축사 내에 일부 칸을 분리해 가지고 새끼를 기존 안에 있다가 나오면 여기로 옮겨 놓는 정도는 하는데, 그것도 뭐 그렇게 체계적으로 관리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급수시설은 옛날 그 소축사의 그 물 그대로 그 시스템을 쓰고 있고, 급이시설은 축사 안에 사료통을 두고 제가 매일 두 번씩 들어가 가지고 그 축사 사료통을 청소를 하고 그 위에다 그냥 주기 때문에 뭐 그렇게 잘 하고 있는 편은 아닙니다. 물론 이런 축사를 만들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이 수준까지는 제가 못 갔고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이제 염소 농사를 염소를 키우겠다 하면은 첫째가 축사에 대한 부분이 가장 고민이니까 축사를 할 때는 이 내용을 한번 체크 포인트로 만들어 가지고 체크리스트로 만들어 가지고 준비하는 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개인적인 공부 차원에서 정리를 한번 해봅니다. 물론 저도 농장을 이제 옮겨야 되는 어떤 상황이 있는데 이 부분을 계속 보고 다시 생각을 하고 또 맞춰보기도 하고 그러는 중입니다. 예, 이번 시간은 염소 사육시설을 축사 설치할 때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 가지고 농사로 자료를 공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